오늘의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아니 왜 안 가? 아이씨. 아 힘들어 죽겠네. 아떼기 나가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방패 딱 하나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지. 응? 응. 든든하지. 천천히. 아 맞다. 아파. 아 아파. Q 모아야지. Q 안 모으니? <laughs> 씨, 뭐 나갈 수가 없네. <laughs> 진짜. 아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처음 되는 거? 어 이걸 맞았어? 깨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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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해? 아니 아니야. 아니 그걸 치면 어떡해. 아니 야 뭐 계속 아 이거 뭐 비상사태야. 이거 제 Q 배우면 진짜 장난 아니야.
퍼스트 블러드.
쉣. 물러나 물러나 있어.
적을 처치.
와 이거 그리고 야! 어? 이게 아 야! 시상에 큰일 났다 이거. 우리 팀의 서폿이 허수아비임을 알아버렸어. 그리고 아 뭐야 안 맞았어? 아 야, 이러면, 이러면 나잖아. 큰일 났다 이거. 다음 타겟은 난데? 그걸 왜 먹어? 아이 거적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탑도, 탑도 밀리는구나. 그렇지, 이게 당연한 그 결과지. 당연한 결, 결과이다. 응. 아, 게임 재밌겠네. 응. 아니 차근차근, 응? 이걸 이걸 만화순환 팔찌를 돌려가지고 최대한 빨리 만화를 회복하면서 피할 수 없다면 맞아라. 즐겨라. 야, 나 우리 체력 없는데? 이제 여기서 좀 이러고 있어. 응. 예, 예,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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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봐야 이거.
적을 처치.
사명감도 없는 반항아 주제에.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점, 점멸 안 썼으면 못 잡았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 사실 잡았지만 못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자. 평타 Q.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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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쓸 수 있나? 그렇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걸 안 들어온다고? <laughs> 어? 응? 나, 나 맞기 싫어요. 앞으로 간 척? 뒤로 간 척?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렐리아가 솔킬이구나. 그럴 수 있어. 사실 거적대기인 걸 알았어. 저도 알았어요. 위로 가는 척, 아래로 가는 척, 위로 가는 척, 아래로 그냥 가는 척, 뒤로. 피하고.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우와!
적을 처
뭔가 심상치 않은데? 피하고? 야, 날 때린다고 이거? 그거 아주 고마워. 블리츠 시력을 보존하는 게 훨씬 낫지. 그래. 쉬는 척? 쉬는 척하면 더블 쓰지 않을까? 그렇지! 아, 근데 못 뺐어. 뒤로. 위쪽, 오른, 아! 막혔다! 아! 이거, 이거 질 것 같은데? 싸움 걸어보자. 이게 거적대기라는 사실을 알아버렸다, 내 친구야. 난 그냥 갈래? 난 갈래? 어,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래로? 아, 여기까지. 어, 잘했어. 궁극기로 잘 막았다. 빼야지. 빼야지. 야! 죽으면 안 된다? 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어씨. 거적대기. 먹을 수 있니? 못 먹지. 아씨, 못 먹네. 아, 알았어. 알아버렸어. 아니, 거적대기가 맞아버렸어. 오케이. 됐다. 징크스 공 조심해라. 여기 거적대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 얘는, 얘는 여기 이렇게 그냥 직진, 직진으로 쓰면 안, 여기 온다는 걸 알아버렸어, 이거. 야야야야! 거기 와드 아니었니? 어, 살지. 쟤는 씨에스 백 개인데 나는 지금 팔십삼 개네. 미친. 실버전데? 우리 실버의 기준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어? 어? 아주 각인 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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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정신 나올 것 같은데? 피하고. 야, 이거 뭐 앞에서, 바로 앞에서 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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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힘드냐, 이거? 야, 필승 거 아니지? 야, 야, 야. 어? 야, 뭐야, 저도. 너 뭐야? 어? 아, 죄송, 죄송. 아, 아, 맞았다, 이거. 아, 뒤로 가려고 그랬네. 뒤로 가야 돼.
야, 미쳐. 아씨. 이거는 좋기는 한데 점멸을 교환한 거는 조금 그 이유가 있지 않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중입니다.
포탑은 좀 나간 건 아쉽긴 하지만 괜찮았어. 어, 오랜만에 그래도, 그래도 허수아비가 아니란 걸 증명했어요. 음, 뒤로 가는 척? 앞으로 가는 척? 앞으로 가는 척? 뒤로 가는 척? 뒤로 가는 척? 앞으로 가는 척? 야, 저거 top 왜 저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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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빼라, 빼라. 그냥 무조건 빼라. 순대, 순대, 순대를, 문대를. 순대를, 순대를. 뒤로? 뭐야, 뭐야. 이것은 무엇인가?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럴 수 없지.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제압되었습니다.
저럴 줄 알았어, top은. 빼라니까, 내가. 우와! 이거 뺐고. 그러면은 도망쳐야, 가, 도망쳐야 되고. 근데 이거 이 맞을 줄 알고 레디, 레디 센스를 때렸는데. 뭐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예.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았다, 살았다. 살았나? 이겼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아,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어. 아주 우리 합이 잘 맞았다. 그렇지? 응. 얘가 하지만? 그렇지, 그렇지. 돌아올 때? 칼을 쓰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까비. 잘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잘했어. 아! 이게 맞네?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뭐.
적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건. 야, 이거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 튀어나왔다, 이거.
진짜 안 돼. 어. 아니, 죽었다, 이건. 죽었다? 아, 죽었다, 이거. 어? 이건 됐어. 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야, 야. 뭐야, 여기 밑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말이 아니라?
야, 어,
안녕하세요 hi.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아줘야 되는데, 씨. 아, 존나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이를 불렀는데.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존나 잘했네.
더블 킬. 마무리.
잘했다, 잘했어. 줄 애가 아리를 줘야 돼. 아리가 그나마 좀 잘했어. 아, 질량, 씨, 만 구천 넣고 원. 아, 씨. 와, 에코정 딜.